귀엽다.
왕, 나 이런 디자인 좋아. 나 이거 껴봐야지, 포카.
개 귀여운데?
존나 귀엽지 않아? 미친 거 아니야?
아, 여기다 끼우면 안 돼?
이거 안 맞을걸? 이거.
왜?
찍고 있어. <laughs> 콜렉트북. 구경해야지. 어, 이거 그거 아니야? 워너원 때 폴라?
개뻑뻑해.
어, 폴라 개 많네.
포카 별로인 거 다 팜. 어떻게 어떻게 왜 이래?
내가 좀. 얘는 왜 다 똑같냐, 포즈가. 각도를 한결같네. 어, 얘 그거다.
응.
그 잡지.
응.
아, 나 각도 똑같네.
없어, 없고 포카 다 팔았어.
어, 이쁘당, 보라 색깔. 됐어.
어머. 아.
셀카 맞춰야지. 내 것도 긁어줘. 오, 4등.
4등이 뭐지?
띠부, 띠부.
마지막.
3등. 개 귀엽다, 이거 봐.
그래, 아까 똑같아.
띠부실. 그리고 포카홀더.
우리 둘이 합치면 못 맞추나? 캐릭터?
봐봐. 내 거 어딨지? 내 거 여기 있어. 이거 근데 번호 언니 몇 번 있어?
아, 그냥 번호를 볼까?
앞에 거. 어차피 12장이니까.
아무 말도 안 해.
어, 뭐야? 어, 세찬이다. 여기 있네.
네.
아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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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무서워. 어머, 어머, 어떡해. 어머, 나 이런 거 싫어. <laughs> 나 이런 거 싫어. 어, 씨. 우와. 헐, 개 이뻐. 너무 이쁜데? 밖에 짱 이뻐. 아, 감기래. 아. 우리 사진을 찍읍시다.
여기가 좋나?
어, 우리 아늑해. 나 찍어줘. 나 짠 때문에. 짠.
어디, 여기, 이렇게, 오케이.
어, 미친 개 귀엽다. 야.
엽서, 짱디, 스티커, 스티커.
너무 예뻐요. 귤.
우와, 개맛있겠다, 이거.
딸기 라떼.
그리고 컵홀더, 쿠키, 끝, 끝, 끝.
쿠키, 뽀각남. 끝.
이쁘다. 자. 8부터 있네? 4 뭐지? 4등?
좋은 거 아니야? 8에서는?
7, 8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
너 한 번에 뭉텅이로 뽑아? 뽑을 때?
4등 뭔데 많이 나와? 아니, 여러 가서 뽑았어.
아, 그래?
4등 뭐지? 오케이, 됐어.
4등.
8. 4등 뭐야? 이거 내 거지? 여기 있는 거.
어, 나 두 개.
중복 아니지 않아? 몇 개지? 아까 열 몇 개 아니었나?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? 몇 개지? 근데 골고루 있다.
공간이 너무 좁아. 응.
나 다 맞춘 것 같은데?
12개야?
12개지 않을까? 아까도 이거 똑같은 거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나눠, 열둘?
오, 됐어?
갑시다. 여기 있을걸? 헐, 언니. 언니, 언니. 개 귀여워. 우와, 나 이거 갖고, 나 이거 하나만 살까? 아니야.
진짜 칼 없나, 칼?
여기 있을걸? 있었던 것 같은데?
어.
이걸로도 있어. 귀여워.
어, 여기 고양이 칼 있었는데.
어, 알지.
어, 샤프다. 잉크펜이네. 야, 개추워. 어, 여기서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어? 뭐래?
2층, 3층도 있는데 여기서 사야 되나? 어? 왜 여기 아무도 없어?
아, 3층에서 하나 봐.
여기도 있는데? 올라가야지.
또 키오스크 만들어.
아, 크롱 너무 귀엽다. 아, 사람 없으니까 좋다.
그치?
꼬몽이 내일 다른 옷 입힐까? 얘도 내일 다른 옷 입힐까?
응.
얘는 옷이 없어. 얘는 이것밖에 없어. 꼬몽이들.
탐난다.
응.
어제 올라왔잖아. 이거 그거 아니야? 그 어니언. 네, 그리고 이거 옆에 이렇게 양옆에.
어, 다 나왔다. 다 나온 거 아닌가? 9장이던데.
맞아.
아, 미친 개 많은데 어떡하지? 하나 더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. 맞췄다. 다 맞춤. 키링. 미친놈. 미친놈. 우와. 헐. 짱 귀엽다. 언니 뭐 먹었어? 뭐가 맛있어?
레드벨벳 맛있어.
어, 나 오레오 먹을까?
두 개 먹어, 그럼.
초코?
터치를 보여, 그냥.
햄스터?
난 레드벨벳 좋아.
나 초코 먹어야지. 아, 이렇게 뺏기는 거구나. 오, 색소 개쩔 것 같아. 헐. 먹어볼까? 햄스터 어떻게 얘 죽여? 죽여 얘?
반반 먹자.
내 반 가져감. 아, 어, <laughs> 눈깔 떼어줬어. 어떡해. 생크림 맛. 꽃 그냥 뭐, 크림인가? 어머.
이 언니는 정말 미친 사람. 이 언니 레알 미쳤어. 왜 이렇게 많이 한 거야? 어? 한 세벼가도 모르겠다. 저 위에 있나 저 언니?
동영상 찍어야 돼.
예.
그러니까.
대박. 아니, 사람 있어갖고. 여긴가? 네.
개 이뻐.
헐, 이쁜데? 있었어. 어머, 안 찍고 있었어.
포카 쫙 깔고 딱 하자.
와, 개 좋아.
아까 그 옆에 테이블에?
그래.
큰 데다 할까 뒤에 테이블에?
언니.
아, 야, 개 이뻐. 야, 이쁘네.
대형 맞추자. 열게요.
아, 자, 나도 찍었다. 아, 왜.
딴딴딴딴딴. 어.
아. 너무 이뻐. 여기다 초를 어떻게 꽂아? 누가 생일 축하 부를까? 크게 부르면 안 돼? 나 크게 부르고 싶은데. 그러면 알았어, 나 크게 불러줄게.
자, 꽃갱.
아, 이거, 됐어.
누가 저 좀 커주세요. 우리 웅이 20살, 우리 웅이 10살 할까?
우리 웅이 20살.
20살.
<laughs> 나 그냥 웅이라 부를래.
너 20살에, 너 20살에.
사람 많아졌다. 사람 많아진다. 빨리 하고 치워야 돼.
우리 너무 쪽팔려.
나와봐, 나와봐. 나 어떻게 하는지 몰라.
그래, 그냥 빨리 빨리 됐어.
오, 씨. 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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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어.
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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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어.
그렇지.
셋, 넷, 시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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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시작.
하나, 둘, 셋, 넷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나는 웅이의.
사랑하는 웅이의 생일 축하합니다. 웅아, 불어. 불어, 왜 못 불어? 왜 못 불어?
와, 대단하다.
생카의 신. 경민이 1등 두 번 나왔는데. 아, 이렇게 주지. 줄 법한데. 아이, 뭘 줘.
나 아까 이 언니 1등 하나 뽑았다, 내가.
그러니까 나 진짜 다원이로 운이 다 갔나 봐. 아, 너는 진짜 뭐 있나 봐. 그 운연이, 필연이? 뭐야, 씨, 뭐야. 그게.
우연.
우연.
만날 운명.
여러분, 두께 좀 보세요, 저거. 나 셀카.
이거 다 바꿔달라 해서 다 털어버려.
너무 죄송하잖아.
다른 사람 못 받게.
얘 커피인가?
아, 이럴 거면 캔 음료 먹을 걸. 아.
나 체리아이드.
이거를 캔으로 바꿔.
아니야, 이거 딸기 라떼.
나 초코. 나 좀 이따 해야지.
나 딸기. 나도 좀 이따 하려고.
너 받은 거 딸기 내 거야. 아니, 내 거야. 나 초코 있어.
완전 이뻐.
그거 뭐야?
4등.
아, 인어 사진? 아니, 아니, 얼굴 나와요. 좀만 이렇게 여기서 보여줘. 얼굴 나와. 이쁘다, 단체.
너무 이쁘지?
아, 진짜 죽을 것 같아. 개 힘들어.
쉬다 가자.
미쳤어, 왜?
에?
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게 맞아?
열다, 열여, 이게 맞나? 열일곱, 이게 열여덟, 될까? 열아홉, 스물,
너 일자 하나 안 나온 거야? 이게 될까? 야, 이 정도 솔직히 줘야 된다. 이 정도 솔직히 줘야 된다. 솔직히 줘야 된다.
스물넷, 스물다섯,
솔직히 이거 줘야 됨. 이거 줘야 됨. 이거 줘야 됨.
끝. 33, 34, 35, 36.
잠만, 저기도 있는데요. 이거 뭘까 저거?
저건 다 맞춘 트랙카드. 37,
미친.
38, 39.
음료수 푸파하는 중.
101, 151, 153, 154, 155, 156, 157, 158, 159.
네, 150이요? 네, 잘못 듣고 있나? 159면
내가
어! 놓으세요! 오!
하나, 둘, 셋.
오! 이러면 딱 메모지. 와. 와. <laughs> 왜 말을 안 해?
아, 마스크 쓰고 있는 거 개 예쁘다고. 아, 너무 좋아. 나 저거 저때 저거 이뻐.
우왕.
아, 나 이거 탐나.
정답 여기 있어요.
오, 뭐야?
뭐야, 죄송합니다.
1등 나왔어. 미친 거 아니야?
나 럭키라니까? 걔 왜 이래?
아, 언니가 그 세 판
아, 나 올해 운 다 몰려왔다니까.
그 개수는 말씀드릴 수 없어요. 아, 1등 지금 넣었기 때문에 또 리셋됐어요.
아, 너무 이뻐.
아, 세 번이요? 네, 놔둬주세요.
하나 더 나오면 나죠.
응.
<laughs> 진짜로? 헐.
네, 여기요.
다 뭐야? 사진 왔어?
몰라.
밑에 대고 그거 불편해.
그런가?
뭐예요? 말투 뭐예요?
안 나올 것 같아.
아, 미쳤나 봐.
4, 4, 4.
끝났다?
끝. 보세요.
여기 두 분 결제하셨어요?
야, 저거 종이 아니야.
이거 누가 퍼줘. 아니야, 당연히 먹는 거지. 어머.
아, 일단 아니, 이렇게 파는 게 아니라 뭐 어떻게 파?
언니가 파줘.
이거
해줘, 그냥. 아, 나 얼굴 어떻게 저거? 어떻게 먹어? 우리 얼굴만 피해서 먹을까?
칼 같은. 아, 이렇게 퍼먹어, 이렇게 퍼먹어도 돼?
아니, 이거 어떻게 퍼먹어? 잠깐만.
너 안 먹어?
그냥 퍼먹어? 괜찮아? 같이 먹어도?
아, 근데 나 어차피 내가 많이 못 먹어.
아, 상관없어, 상관없어, 상관없어.
아, 포크 한 개 더 받아올 걸. 여기 옆에 있잖아. 어? 5개 주셨어.
5개잖아.
5명이야?
액자 다 털었당.